안녕하세요, 펭구들. 저는 고전완구를 덕질하는 펭짱이라고 합니다. 아! <laughs> 오늘 리뷰해볼 상품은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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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캐릭캐릭 체인지에서 나왔던 이 하트로드입니다. 제가 험프티록은 저번에 리뷰를 한번 했었죠. 이거는 리뷰를 했었고, 이거를 그때는 구하지 못했었는데 최근에 구하게 되어가지고 얼른 갖고 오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laughs> 이 무기는 라니랑 캐릭체인지 그 변신을 했을 때 쓸 수 있는 무기고, 이렇게 흔들흔들 하면은 빛이 나면서 작동을 하는 그런 완구입니다. 그러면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귀여운 하트가 이렇게 위에 있고, 얘도 코미 완구처럼 도금이 있는 완구는 아니에요. 이게 크다 보니까 한 화면에 안 담기는 게 조금 슬프지만 최, 최대한 손을 멀리 뻗어. 아, 손이 짧은데 어쩔 수 없죠. 한 반 정도만 보고 하는 걸로 합의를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잡고 잡고 이렇게 흔드는 완구이기 때문에 밴드처럼 달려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작동을 해볼까요? 아, 이게 핑크 색깔 불빛인데 지금 화면에 담기는 게 주황색으로 담기네요. 끝인 걸까요? 끝인 건가? 빛나는 게 끝인 건가? 많이 슬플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모드가 하나가 더 있거든요? 여기서는 뭔가 다른 게 나오길 기대해 봅니다. 이게 약간 그 느낌이에요. 혹시 짱구는 못 말려 극장판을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 그 일본 옛날 시대로 가서 짱구 아빠가 차를 타고 그 옛날 그 시대로 돌아가는 그 극장판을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거기서 적장의 목 앞에 이제 적장 앞에 딱 차를 타고 갔는데 거기서 무기가 없으니까 다이어트 운동기구 중에 이렇게 팔을 흔들면은 팔뚝살이 빠진다는 그 전설의 그게 있거든요. 그거 들고서 우와 하는 그 느낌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면 모를 수도 있으니까 자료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약간 <laughs> 이런 느낌인데 작동음이 설마 이게 끝은 아닐까. 너무 슬픈 예감이 드는데 너무 약간 좀 오? <laughs> 완구가 이래도 됩니까? 살짝 호갱 아닙니까? 어? 대사도 한마디 안 나오고 이게 말이 됩니까? 요술봉이라고 막 만드는 거 아닙니까? 어? 안 되겠네. 제가 다른 사람의 리뷰 작동 영상을 한 번만 염탐하고 오겠습니다. 제가 잘한 게 맞는지 기다려주세요. 네, 알아온 결과 목소리가 나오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목소리가 나올 때까지 제 팔 운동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펭구분들은, 펭구들은 보기만 해. 고생은 내가 할게. 자, 나는 팔 운동할 준비가 되어 있다. 갑시다. 뭐야, 왜 안 돼? 모드가 이거는 소리만 나는 모드인 건가? 자, 다시 한번 해봅시다. 주황불빛 아닙니다. 핑크불빛 나와요, 여러분. <laughs> 너가 빛을 멈추고 싶을 때 멈춰. 그러면 시작할게. 안 멈추고 싶은 거야? 그래. 하트로드 하고 싶은 거 다 해. 난 기다릴 자신이 있어. 음, 내 새끼가 드디어 해냈구나. <laughs> 네, 이 스파이럴 하트 목소리를 듣기 위해 저는 한 오 분가량 팔 운동을 했고, 짝짝이가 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 다른 팔 운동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파이럴 하트 한 번 더 들으실까요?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갑니다. 보셨죠? Yes. <laughs> 그 짱구 아빠의 무기 같은 스파이럴 하트가 나오는 하트 로드였습니다. 약간 그 험프티록이 워낙 혜자스러웠다 보니까 얘도 제가 좀 뭔가 많이 기대를 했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많은 그런 모드가 있진 않아서, 그리고 심지어 얘는 라니랑 캐릭 체인지를 했을 때만 나오는 무기다 보니까 수나 미키 목소리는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진으로 봤을 때 되게 많이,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다이아 알입니다. 너무 귀엽죠? 근데 얘는, 얘네들은 안에 캐릭터가 들어있는 반면에 얘는, 얘는 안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캐릭터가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미니어처 같은 거를 사서 넣어줄까 고민 중입니다. 그리고 스티커가 없어요. 얘는. 얘는 안에 체크무늬 스티커가 들어있어서 그걸로 여기를 체크로 바꿀 수 있는데, 얘는 스티커가 딱히 없는 그런 맨무늬, 민무늬 알이기 때문에 나중에 저거를 스캔을 떠서 포토샵 작업을 해서 다이아 그 스티커를 한번 만들어줄 계획입니다.
만약에 제대로 잘 만들게 된다면은 그거를 공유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은 캐릭캐릭 체인지 하트로드 장난감 리뷰를 마쳤습니다. 오! <laughs> Yes, yes. 팔 운동을 하는 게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되게 재밌는 완구인 것 같아요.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 주에 만날게요. 안녕! 안녕, 안녕. 자, 하트로드도 안녕해. 안녕. <laughs>